지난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실에 빠진 엘리야를 향해 위로의 손길을, 돌봄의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 함께 읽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엘리야가 시험에 든 이유 중에 하나가 뭐라고 했죠? 기억하십니까? 현상을 보았다라는 것이, 하나님을 봐야 되는데 현상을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습은 여전합니다. 회복을 얻었어도 주께서 천사를 통해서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셨고 또한 힘을 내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렀는데도 이게 사람이 잘 안 바뀌어요. <laughs> 이쯤 되면은 바뀔 것 같잖아요. 그렇잖아요. 이거 엄청난 기적의 사건이잖아요. 은혜의 사건이잖아요. 천사들을 통해서 먹을 거를 주시는 이것, 여러분이 이거 경험했으면 여러분 안 뒤집어지겠습니까? 안 힘나겠어요? 근데 안 그런 경우도 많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음식물의 힘에 의지해서 8절 함께 읽어볼게요. 8절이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8절입니다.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예. 그런데요, 9절도 읽어볼까요? 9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여러분 잘 읽어보셨습니까? 8절과 9절에 분명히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갔어요, 엘리야가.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그러셔요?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 사이에 어떤 행동이 있었죠, 엘리야가? 음식물의 힘을 힘입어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갔는데 어떻게 해요? 굴 속에 들어가 버리고 있는 거예요. 굴 속에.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되는데. 이유가 뭔지 아세요? 여기까지 온 힘이 음식물의 힘이기 때문에 그래요. 음식물의 힘. 우리 성경 잘 읽어야 됩니다. 괜히 이게 기록된 게 아닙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문제가 해결되어지면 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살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안 그래요. 음식물의 힘은 여기까지고 사람의 마음이 변화되지 않아요. 힘이 안 돼요. 로뎀나무 아래 누워있는 거나 호렙산에서 굴 안에 숨어있는 거나 뭐가 다를 거예요? 장소만 바뀌었다 뿐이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묻는 거예요. 네가 왜 여기 있느냐? 어찌하여 내가 여기 있느냐? 10절 함께 읽어볼까요? 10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뭘 보고 있죠? 현상을 보고 있어요. 하나님의 산 호렙에 와서도 뭘 보고 있어요? 현상을 보고 있어요. 주의 전에 와서도 뭘 보고 있어요? 하나님을 안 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그렇지 않나요? 생각해 봅시다. 예배의 자리에 나왔는데 하나님 안 보고 딴 것만 보고 있어요. 앞사람 보고 있고 옆사람 보고 있고 또한 집에서 놔두고 온 일들, 세상의 근심들, 물론 그걸 떨쳐버릴 수는 없겠죠. 그러나 이 시간만큼 하나님의 산에 왔으면, 하나님의 곳에 왔으면 하나님을 봐야 되지. 하나님이 찾으시는데도 여전히 하나님은 안 보고 현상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나 혼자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단을 헐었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갈멜산에서 그 놀라운 이적을 행했는데도 여전히 현실은 변한 게 없습니다. 도리어 나 혼자 남아가지고요, 내 목숨마저 위험하게 됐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11절에 하나님 뭐라고 그러신지 아세요? 11절에 제가 읽을게요. 상반절 부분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혹시 답답하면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세요. 너는 나아가서 이 굴에서 나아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여호와 앞에 서란 이야기거든요. 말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내가 이 상황이 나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열심히 진짜 그렇게 헌신했는데 하나님은 뭐 하셨냐라는 거예요. 왜 여전하냐라는 거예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을 죽였는데 하나님이 진짜 여호와이심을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증언했는데 왜 하나님은 뭐 하시냐라는 거예요. 왜 가만히 계셨냐라는 거예요.
강한 바람처럼 역사하시고 또한 지진처럼 역사하셔서 이 땅을 뒤집어 주셔야 되는데 나는 그렇게 하고자 했는데 그런 일들을 일으켰는데 하나님 뭐 하시고 계십니까? 라는 것이죠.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 그래서 무기력해지잖아요. 그냥 가만히 웅크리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 뭐 하고 계셔요? 강한 바람이나 바위를 부수는 듯한, 또한 지진 가운데 하나님이 이런 것을 안 계시다는 얘기 아닙니다. 이렇게도 역사하시지만 우리 하나님 어때요? 불 가운데도 역사하시지만 때로는 언제요? 12절 함께 읽어볼게요. 12절입니다. 또 12절입니다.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우리 하나님 이러신 분이에요. 강한 바람 가운데도 함께 계시는 분이지만 또한 지진 가운데도 지진처럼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분이기도 하지만 불 가운데 또한 하시는 분이지만 때로는 어떻게 해요? 우리가 알지 못하게 세미하게, 우리가 진짜 집중해 보고 찾아보아야지 겨우 들릴 막 말락한 그 세미한 바람처럼 역사하시는 분이 또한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거. 우리 하나님 가만히 있으신 분이 아니에요. 그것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호와 앞에 서야 돼요. 그래서 13절에 어떻게 합니까? 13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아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두 번째 물으시잖아요. 참 중요한 구절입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여기는 엘리야가 있을 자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세미한 소리 가운데 들려주시는 음성, 이 말씀의 힘을 힘입어서 너는 이제 가라 해요. 너는 이제 가라. 여기까지 음식물의 힘으로 왔다라면 이제부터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힘으로 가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우리 하나님 가만히 계신 분 아니라는 것이죠. 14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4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예. 똑같은 내용이 10절하고 내용이 다른가요? 똑같잖아요. 그런데요, 앞에 하고 다른 게 뭔지 아세요? 여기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앞에서는 어떻게 해요? 안 들려요. 기록이 안 돼 있잖아요. 엘리야가 못 들었다고 하는 게 낫겠죠? 이유가 뭐죠? 여호와 앞에 섰느냐 안 섰느냐예요. 여호와 앞에 섰느냐 안 섰느냐. 그러면서 엘리야가 불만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 땅이 이렇게 타락했는데 하나님 왜 강권적으로 지진같이 강한 바람같이 불같이 역사 안 하십니까? 우리 하나님 어떠신 분이에요? 이미 역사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걸 말씀해 주잖아요. 나만 혼자 남았습니다 했는데 어때요? 아니다라는 거예요. 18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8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너 혼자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이미 누구예요? 얼만큼? 7,000명이나 남겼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홀로 보내시는 분 아닙니다. 우리가 홀로 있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천지 창조 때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하신 일이 뭐였죠? 그가 홀로 있는 것이 좋지 아니하여 돕는 자를 허락해 주셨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고자 하시는 분이고 그 모든 것들을 역사하시고 하시는, 우리가 못 보는 거예요. 우리가 안 보는 거예요. 여호와 앞에 있어야지, 여호와의 음성을 들어야지, 하나님 말씀 앞에 서야지 이게 제대로 보여요. 제대로 들리고. 우리 하나님 가만히 계신 분 아닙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이미 우리 주님은 준비해 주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예비하셨어 이미. 엘리야가 몰랐을 뿐이지. 그뿐만이 아니죠. 이 타락한 이 백성, 특히 아합의 일가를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스라엘 안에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바깥에서 모든 상황을 준비해 두신 분입니다. 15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5절부터 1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으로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아멘. 하나님은 이렇게 예비해 주셨어요 이미. 하나님 뭐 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예비해 두셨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사엘을 준비해 두셨고요. 또한 예후를 준비해 두셨고요. 엘리사도 준비해 두셨어요. 어떻게? 타락한, 우상으로 타락한 그러한 죄악된 아합 왕가를 치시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백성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철저하게 이미 준비해 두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너는 가서 그 일을 하여라. 우리 하나님 이러신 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답답하게 느낄 때가 있습니까? 하나님 뭐 하시나 느껴질 때 있죠? 내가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데 또한 내가 했던 모든 것들이 헛수고가 되어가는 이 상황 속에서 절망에 빠져있고 낭망하고 포기하고 싶을 그때 우리 하나님은 이미 다 준비해 두시고 예비해 두시고 역사하시고 또한 우리로 하여금 이 일에 나아가라고 말씀을 이미 우리에게 주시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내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는 이 말씀 앞에는 뭐예요? 내 앞에 서란 얘기예요. 하나님 앞에 서라. 어디에 있느냐? 로뎀 나무 아래에 있느냐, 호렙산에 있느냐, 갈멜산에 있느냐 문제가 아니에요. 어디에 있든 여호와 앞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 말씀의 힘을 힘입어서 깨우치고 깨닫고 하나님이 이미 예비두신 길을, 일들을 해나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이미 다 예비해 두셨습니다. 우리 홀로 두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는 더 강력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예비해 두셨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지게 하시는 분이고, 이 모든 일들을 철저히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겠습니까? 여호와 앞에 서는 것, 주의 말씀을 듣는 것, 그리고 주의 말씀대로 나아가는 것, 바로 그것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상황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그렇게 우리 눈에 보일 뿐 이미 하나님의 손길이 곳곳에 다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도 주의 말씀 앞에 아멘으로 응답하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길 원합니다. 먼저 기도드리길 원하는 것은 우리가 상황이 아니라 주님 앞에 서게 해주십시오. 주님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세상의 소리도 들어야 되지만 무엇보다도 주님의 소리를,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있어야 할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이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이 말씀이 주의 종에게 힘이 되게 해주시고 길이 되게 해주시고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 그 음성에 응답할 수 있는 우리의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힘을 얻게 해주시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그런 낭망의 자리에 빠져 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기서 거기인 삶이 아니게 하여 주시고 주님 은혜 가운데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의 황폐한 타락한 그러한 세상이 우리들이 사는 세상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산다는 것이, 하나님을 증거하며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엘리야의 심정이 곧 나의 심정처럼 느껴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절망하고 하나님 뭐 하시느냐고 원망하기도 하고, 그리하여 스스로 눈을 가리고 귀를 닫고 마음을 움츠러들여서 굴 속에 웅크리고 있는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주님께서 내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고 물으시지만 그 소리에 상황만 이유되면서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불러주시고 또한 말씀으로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곳에 있게 하여 주시고 그 어떠한 상황에서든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힘을 얻어 세상을 향한 주님의 회복의 도구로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사명을 맡은 자임을 분명히 명심하면서 헛된 것에 눈 돌리지 아니하고 마음 두지 아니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